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아, 오늘은 이 산은요, 아, 벌나무가 좀 있고요. 뒤에 보시는 게 벌나무입니다. 벌나무가 좀 있고, 어, 는쟁이냉이가 있는 곳입니다. 어제 제가 는쟁이냉이를 어, 보고 갔잖아요. 많이 자라는 걸 보고 가고요. 오늘 그래서 그 는쟁이냉이를 좀 해서 장아찌도 담고, 아, 그리고 오늘 이 벌나무도 조금만 가지 좀 쳐가려고 왔습니다. 아, 조금 느지막하게 왔고요. 음, 오늘 날씨는 포근하네요. 이곳은 제가 걱정을 하고 왔는데, 아, 날씨가 포근하고 좋습니다. 아, 이 골짜기를 타고 올라가면서 한번, 아, 는쟁이냉이와, 그리고 내려올 때는, 아, 이 벌나무 가지를 좀 해가지고 그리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아, 이곳에는 지금 는쟁이냉이가 이렇게 많습니다. 산간나물이 이렇게 많고요. 아, 물도 좋고 주변에 는쟁이냉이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당히 많고요. 아, 잎이 좀 달라요. 그쵸? 이렇게 톱니 모양이 있고 이 녀석은 톱니 모양이 덜해요. 그렇지만은 아, 는쟁이냉이가 맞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아, 지금쯤 아마 아, 매콤함이 바짝 올라왔을 것 같아요. 어우, 하, 하, 이제 매운데요? 음, 와, 이제 매워요. 집에 지금 제가 아우 매워. 어우, 어우, 너무 매워요. 어. 아우 매워. 지금 제가 집에 아, 는쟁이냉이 장아찌를 담아놨잖아요. 얼마 전에 했다가 채취하다가 는쟁이냉이 장아찌를 담아놨는데, 아, 그 장아찌 정말 매콤하고 맛있습니다. 아, 매워서 말을 지금 상당히 많으니까 한번 채취해서 장아찌를 한번 담아볼까요? 여기가 아, 계속 있네요. 아, 는쟁이냉이가 많아요. 아, 는쟁이냉이가 제법 있습니다. 크기도 좋고요. 아, 싱싱하다. 싱싱하고 지금 따먹어 보니까요, 아주 매콤합니다. 어제 왔을 때 이곳에 상당히 많았는데, 아, 는쟁이냉이를 여기서부터 채취를 하면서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작은 골짜기를 따라서요, 는쟁이냉이들이 참 많아요. 는쟁이냉이들이 참 많고, 아, 와, 이거 보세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아, 그쵸? 이런 거 뭐, 야, 저쪽서부터 해가지고요. 지금 장아찌 담기 짝 좋네요. 장아찌를 담아놨더니 매콤하면서, 아, 그 간장까지도 아주 좋더라고요. 고기를 찍어 먹든지 양념으로 사용을 해도 아주 좋더라고요. 이곳의 는쟁이냉이는 아직은 어리네요. 있긴 있어도, 예, 어려요. 어려서 채취를 못하고, 아, 여긴 또 괜찮네요. 이거 보세요. 아, 이쪽으로 해서 쫙 있습니다. 이 얼마나 깨끗합니까? 예, 오염 없는 곳에서 이렇게 자라나니까 참 좋네요. 이 줄기 해가지고요, 이렇게 똑똑 자르시면 됩니다. 잘라가지고요, 아, 그래가지고 가져가면 돼요. 이 밑에 자르지 마세요. 자르면은요, 얘네들 죽어요. 죽고 내년에 여기서 또 없어요. 그러니까는 줄기만 똑똑 꺾어가도요, 충분히 먹을 거 해갑니다. 충분히 먹을 거 해가고, 하, 이런 거 밑에까지 뚝뚝 잘라다가 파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파는 사람이 있는데, 야, 이걸 갖다 어떻게 그렇게 해서 판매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는쟁이 냉이도 어느 정도 하고요. 어, 지금 벌나무도 찾아보면서, 그리고 말굽버섯도 찾아보면서 그러고 다니는 중입니다. 조금 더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다녀봐도 벌나무가 그렇게 큰 게 없어요. 큰 게 없고, 아, 이런 작은 벌나무들이 있는데 이런 걸 뭐 채취할 수가 없고요. 주변을 한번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벌나무를 여기서 많이 채취해 갔네요, 사람들이. 예전에 여기 벌나무가 참 많았었는데 말입니다. 벌나무들은 있긴 한데, 아, 누군가 이미 한 번씩 이렇게 채취를 해 갔고요. 아, 이 주변에 벌나무들은, 아, 몽땅 채취를 해 갔네요. 조금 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쁘다. 벌나무 참 이뻐요, 정말. 어쩜 이렇게 벌나무가 이쁜지, 숲이가. 하, 이 벌나무 닦아놓으면 더 이쁘죠. 하, 크지 않은 산책목인데 참 모양이 예뻐요. 숲이가. 숲이가 예쁘고요.
아, 예쁘다. 벌나무 숲이 참 예뻐요. 필요하면 이런 애들이요, 여기 보시면 가, 가지가 많아요. 가지들이 많으니까 가지치기 한다는 생각으로 이 가지를 쳐가면 돼요. 참 예뻐요, 숲이들이. 근데 이거 아세요? 이게 다 때라는 거? 이거를 싹 벗기면요 아주 퍼렇게 나와요. 와, 이거 보세요. 누군가가 벌나무를 이렇게 잘라갔습니다. 이거 분명히 작년에 잘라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쓰러진 나무에 말굽버섯이 두 개가 자라는데요. 아, 자식들 너무 못생겼어요. 얘네들은 그냥 두고 가야 돼요. 이렇게 바위에서 아, 일엽초들이 자랍니다. 일엽초들이 자라고요. 이런 녀석들이요, 점차 아, 추워지면서 애들이요 이렇게 말아집니다. 잎이 말아지고요. 예. 지금 또 요 옆에 보면 거미 고사리라고 있습니다. 양치 식물인 고사리강 고사리목 꼬리 고사리과입니다. 이렇게 바위에 자라는 산부식깃 고사리라고 합니다. 산부식깃 고사리도 있고 거미 고사리들도 이렇게 있고요. 아, 이 진달래 보세요. 진달래가 이렇게 활짝 피었네요. 이렇게 늦가을에 한 번씩 이렇게 진달래들이 피지요. 그쵸? 그래도 이렇게 가을에 보니까 이쁘네요.
말굽버섯이 이렇게 자라고요. 이렇게 표고도 조그맣게 자랐었네요. 그리고 지금들 이렇게 어린 말굽들이 올라와요. 어린 말굽버섯들이 올라오고요. 저 위에 저건 뭐냐? 저 위에 저건 뭐냐? 아이고. 아, 아. 덕다리 버섯 같아요. 덕다리. 어디 보자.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잔나비걸상 버섯이네요. 깨끗한 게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말굽버섯이 이렇게 또 두 개가 있네요. 어, 한참 만에 말굽버섯을 또 만났습니다. 역시 딸 수 있는 어, 그런 크기의 말굽버섯들입니다. 아, 이 바위 끝에 자라는 박달나무 봐요. 박달나무도 노란 게 단풍이 예뻐요. 음. 박달나무, 서어나무 참 단풍이 노란 게 예쁩니다. 아, 고산에 자라는 식물이죠. 만병초도 이렇게 있고요. 아, 지리입니다. 이게 구실살이라고 하고요. 이런 바위에 자랍니다. 이런 바위에 자라는 구실살이고 좋은 약초입니다. 이것도 자라는 곳은 참 많아요. 오늘 이곳에서 처음 보네요. 저쪽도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보실래요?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너무 위험하다. 여기만 보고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어요. 바위가 많고 이게 다 절개지고 경사가 많아서요. 위험하네요.
이곳 산이 높기도 하지만 엄청나게 큰 산입니다. 엄청나게 큰 산이고요. 아, 덥습니다. 이거 보세요. 표고버섯들이 다 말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작은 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네요. 여기들이요. 그쵸? 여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그러고 여기도 그러고 올라오다가 녀석들은 말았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습이 없어. 습이 없어 가지고요. 올라오다 말았어요. 하... 녀석도 더 성장을 못 하겠어요. 이거 따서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고소하고 정말 고소하고 맛있어요. 이제 보니까는 얘들 성장을 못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하나 먹어야지. 이거 보세요. 표고버섯 보세요. 많이는 아닌데요. 하나 둘 세 개지만 그래도 아, 깨끗해서 좋네요. <laughs> 아, 이거 티끌모아 태산입니다. 그쵸? 하, 저기는 이렇게 벌나무들이 있네요. 아, 지금 가다가요 말굽버섯 하나가 이렇게 떨어진 걸 봤습니다. 아, 크다. 이거 보세요. 세상에 굉장히 큰 말굽버섯인데요. 떨어져 버렸네요. 떨어졌고 이렇게 썩어가고 있습니다. 아, 아깝다. 그쵸? 아깝습니다. 커다란 녀석인데. 아, 여기 참부채 버섯들이 아주 깨끗하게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깨끗하게 자라고 있고요. 음, 수분도 없어요. <laughs> 수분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이거 좀, 좀 따가야 되겠어요. 자, 이제 산을 내려가는 중입니다. 어, 는쟁이 냉이도 좀 하고, 어, 말, 말굽버섯 좀 또 하고, 벌나무도 좀 채취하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내려가는 중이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그나마 산을 다니기 괜찮았었습니다.
어, 골짜기를 해서 따라다니고 심 안 들이고 그러고 천천히 다니다 지금 내려가는 중입니다. 집에 가서 또 는쟁이냉이 장아찌를 한번 담아봐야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지금 아주 맛있게 됐어요. 매콤한 게 음, 음. 장도 맛있고요. 정말 이 는쟁이냉이 장아찌도 맛있어요. 음.